자, 이번 여러분들 풍수지리와 도교를 보겠습니다. 풍수지리하면 이곳의 기는 쇠노라. 이제 이곳의 기가 흥할 것이다. 뭐 이런 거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네. 어떻게 당신 집은 어떻게 풍수적으로 좋습니까? <laughs> 자, 한번 볼게요. 자, 풍수지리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 고려인들한테 풍수지리설, 뭐 사실 뭐 고려를 세운 호족들이 풍수지리를 굉장히 선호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 특히 이 서경길지설이 굉장히 유명하죠. 서경길지설. 자, 여러분 잘 아시죠? 서경이라고 하는 곳은 어디입니까? 예, 바로 평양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서경길지설과 관련된 어떤 그런 주장이나 정책들이 있으니, 예, 그 대표적인 것들이 있다면, 네, 바로 네, 북진 정책과, 예, 그리고 훈요 10조가 되겠습니다. 자, 이 북진 정책, 여러분들 아시죠? 예, 북진 정책, 예, 바로 태조 왕건 때 서경 중시 정책청에서 영토를 확장했던, 청천강의 영흥만까지 확장했던 그런 모습들. 그리고 훈요 10조에서도요, 서경 중요하니까 야 자주 가라 야 이런 얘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이 모두가 다, 예, 바로 태조 왕건에 의해서, 예, 태조 왕건에 의해서 시행되고 있는 모습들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서경길지설과 관련된 또 대표적인 사건이죠. 문벌귀족 사회를 흔들어 놨던 사건. 네, 그 사건이 바로 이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 되겠습니다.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 되겠습니다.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 뭐 물론 이거는 이제 김부식의 진압에 의해서 결국 성공하지는 못하고 이제 실패하더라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던 그런 내용. 어쨌건 이런 것들이 다 서경길지설과 관련이 있더라. 근데 이렇게 지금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 이제 실패로 돌아가면서 서경에 대한 관심보다는 이제는 서경은 좀 뭔가 좀 느낌이 안 좋아. 이게 자꾸 이렇게 뭐 반란도 벌어지고 그러니까 그래서 나온 게 뭐냐면 이제 이 뒤를 이어서 나오는 것이 바로 남경길지설이라는 게 나와요. 남경길지설. 자, 이 남경은 어딜까요, 여러분들? 남경은, 예, 남경은 바로 지금의 서울이에요. 서울. 지금의 서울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나와서 결국은 이 후기로 가가지고 여러분들 이런 것들이 결국은 쭉 내려와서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바로 조선 건국 과정 속에서 한양천도와 연결되는, 한양천도와 연결되는 바로 조선.
왜 태조 이성계가 그렇게 이 풍수지리학적으로 좋은 곳을 찾으려고 했대잖아요. 그래서 무학대사와 함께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제일 좋은 풍수지리를 제일 좋은 곳을 찾으려고 했다. 여러분들 그 중에 한 곳이 어디였냐면 여러분들 그 연세대학교 있잖아요. 연세대학교 왜 이렇게 정문에서 이렇게 딱 보시면 주작대로처럼 쫙 뻗쳐 있죠. 거기가 원래 궁궐이 들어오려고 했던 곳이에요. 예, 넓잖아요. 예. 그런데 이제 그때 이제 조금 뭔가 좀 이렇게 반대가 있어가지고 거기에 궁궐이 안 들어가고 그 산을 넘어가지고 경복궁, 예, 거기에 지금 도읍이 정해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그런 풍수지리적으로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저기 봤더라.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왕십리 지역에 갔는데 이쪽이 터가 좋은 거야. 이쪽에 할까 했더니 어느 한 노인이 여기서 갈 왕자 십리를 더 가! 거기 좋은 데 있어! 그래가지고 십리를 더 갔더라. 그래서 왕십리였더라. 뭐 이런 얘기. 하여튼 풍수지리와 관련된 이야기가 너무너무 많아요. 예. 바로 그런 것들이 바로 이 고려시대부터 연결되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도교입니다. 신선사상, 무위자연 이런 거 관련된 건데요. 대표적인 게 있다면 역시 팔관회를 들을 수 있겠습니다. 팔관회. 자, 이 팔관회 역시 마찬가지로, 이 팔관회도 역시 마찬가지로 예, 훈요 10조에서 이야기되었던 내용들이죠. 예, 훈요 10조에서 태조 왕건이 이 팔관회 자주 해라. 예, 자주 해라. 이거 아주 정말 나라의 어떤 흥을 위해서라도 좋은 거니까 자주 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네, 요게 이제, 여기 맥혀요. 예. 누구한테? 바로 시무 28조. 네, 시무 28조. <laughs> 훈요 10조에서는 자주 해라. 예, 자주 해라. 라고 하는 반면 이 시무 28조, 여러분들 이 시무 28조는 누구예요? 예, 바로 최승로의 건의 아닙니까? 최승로. 성종 때. 성종 때. 예, 아예 그냥 이거 그만해라. 예, 팔관회 금지해라. 왜? 최승로는 유학자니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유학자들은요, 보이지 않는 것들을 믿지 않아요. 이게 지금 뭐 하는 거냐? 지금 어디에 제사를 지내는데 뭐가 있는데? 뭐 보이는데? 라고 하면서 이런 금지. 이런 건 사치와 낭비야! 굉장히 현실주의적인 어떤 그런 사람들이 유학자들이거든요. 최승로의 어떤 건의에 의해서 결국 이것은 폐지를 이렇게 막 건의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요 정도만 도교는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건 풍수지리와 도교가 또 이렇게 고려 역사에 굉장히 영향을 미쳤던 여러 구석구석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렸습니다.